네, 안녕하세요. 배우 최여진입니다. 저는 평상시에 일상생활에서도 운동을 하려고 굉장히 노력하거든요. 아무래도 스케줄 때문에 바쁘다 보면은 헬스장도 못 가고 특별히 시간 내기 어렵기 때문에 저는 계단을 이용하는 편이에요. 이왕이면은 엘리베이터를 활용하는 것보다 에너지 절약도 하고 몸을 생각해서 계단을 이용하시면 그것이 또 조금 조금 쌓이다 보면 운동하는 것이 되니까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요즘 100세 시대라고 하잖아요. 이왕이면은 하루라도 건강하고 행복하게 그 순간을 즐겨야 되지 않아요? 자, 운동은 다이어트뿐만이 아니라 건강을 위해서 꼭 해야만 합니다. 아직은 젊으니까 괜찮아. 나는 건강해. 이렇게 안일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주 5회 30분 정도라도 꼭 걷거나 가벼운 운동을 좀 땀나듯이 하시면 암 예방에도 좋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건강한 몸을 위해서, 암 예방을 위해서 이렇게 신체 활동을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. 앞으로 저 최여진이 암 예방 홍보대사로서 여러분들에게 생활 속에서 하실 수 있는 아주 가벼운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 귀찮아하지 마시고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우리 건강 체중도 유지하고 암도 예방해 보아요. 화이팅!